이제 수능이 얼마 안 남았다. 지금쯤이면 다들 실모를 벅벅 풀어제끼고 있을 거다. 그런데 말이지, 그냥 아무 실모나 많이 푼다. 이건 오히려 독이 된다. 국어는 특히 그렇다. 기출 분석으로 쌓아온 사고력의 탑을 저질 사설 모의고사 하나가 송두리째 흔들어버릴 수도 있다. 그럼에도 국어도 사설을 풀어야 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다. 기출에서 배운 논리를 새로운 지문에 적용하는 연습을 해야 하기 때문이다. 결국 수능에서 만나는 건 전부 새로운 지문과 선지다. 지금 같은 파이널 시즌에는 기출만 붙잡고 있는 것보다 적당한 사설을 병행하며 새로운 글에 대한 반응을 꾸준히 점검해야 한다. 또한 실모는 팔십 분 풀모의고사를 통해 시험 운영 감각을 유지하는 데에도 중요하다. 상위권이라면 주 삼에서 사 회, 중위권은 주 이 회 정도를 추천한다. 하지만 그냥 눈알 돌리기용으로 만든 양산형 실모라면 안 하는 이만 못하다. 그건 오히려 감각만 흐트러뜨린다. 아무거나 풀 바엔 차라리 기출 한 번 더 보는 게 낫다. 근데 수능 전 실모는 무조건 풀어봐야 한다. 그럼 대체 뭘 풀어야 하냐? 다들 국어 실모하면 이감을 먼저 떠올릴 거다. 맞다. 이감은 여전히 국어 실모계의 중심이다. 퀄리티, 안정감, 밸런스, 이감은 분명 잘 만든 실모다. 하지만 이감 하나만 풀기는 아쉽다. 수능은 매년 생각지 못한 부분으로 우리를 놀라게 한다. 그래서 여러 스타일을 경험하면서도 기출의 논리를 유지하는 실모가 필요하다. 다들 이상반을 떠올릴 텐데 여기에 도전장을 내밀면서 광고를 내어준 이가 있다. 바로 혜윰이다. 이번에 내가 직접 풀어보고 꽤 괜찮다고 느낀 모의고사다. 사실 나도 광고 제안은 꽤 많이 받는다. 근데 상품을 보고 별로면 그냥 죄송하지만 고사한다. 그게 나한테도 보는 너희한테도 이득이다. 아무리 광고라도 수능 앞둔 사람들에게 수능 망하라고 개똥 같은 실모를 추천할 수는 없잖아. 아무튼 의대 생활 중에도 유튜브를 쉬지 않은 덕분에 이렇게 광고까지 받았으니까 축하해주길 바라고 내가 직접 풀고 괜찮다고 느낀 것만 소개하니까 믿어도 된다. 그리고 실모 풀 때 꿀팁까지 다 알려주니까 꼭 끝까지 보길 바란다. 혜윰은 니트 언어 이해 전국 이 위한 서울대 로스쿨생과 수능문과 상위 영 점 삼 퍼센트 연대 경영생이 만든 모의고사로 상위권 커뮤에서 알려진 모의고사다. 솔직히 내가 끌린 이유는 이 후기 때문이었다. 직접 풀어보니 그 말이 딱 맞더라. 일단 사설틱한 국어 실모의 특징이 뭔지 다들 알 거다. 선지에서 말장난 치듯 꼬아놓고 근거는 애매한데 감으로 찍어야 풀리는 문제들. 독서 지문은 사설틱하게 다 만들어놓고 문학은 추상적인 문장 하나로 멘탈 터지게 만드는 그런 거. 그런 문제를 만나면 너무 낙심하지 말고 그냥 넘겨도 괜찮다. 그건 내가 못 푼 게 아니라 애초에 문제 자체가 수능과 거리가 먼 거다. 혜윰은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되겠더라. 독서는 니트 냄새가 나고 꽤 매운 편이지만 사설틱한 억지 추론이 없다. 평가원 스타일의 문장 구조 안에서 논리적 사고를 밀어붙이게 만든다. 읽다 보면 아, 이 부분이 선지화 되겠구나 하는 포인트가 자연스럽게 잡힌다. 기출을 꽤 돌려본 학생이라면 그 기출 감각을 그대로 살려서 훈련하기 좋은 실모다. 한마디로 말하면 수능에 리트 한 스푼 첨가한 흑화한 평가원이라고 할 수 있다. 나는 기출을 꽤 풀어본 학생에게 리트를 꼭 풀어보라고 추천해왔다. 지금 리트를 엔제로 풀기엔 부담스러운 학생들에게는 혜윰이 딱이다. 리트의 매운맛을 담고 있지만 수능의 논리와 멀지 않으니까. 요즘에는 문학이 어려운 추세고 학생들도 그걸 많이 찾는다. 사설 중에 보기 드물게 문학 퀄리티가 높으면서 난도가 있는 모의고사다. 풀어본 사람은 알 텐데 문학이 뭔가 깔끔하게 맛있다는 걸 느낄 수 있다. 사설에서 흔히 보는 지나치게 꼬아놓은 선지가 아니다. 문학의 본질적인 감상 포인트를 짚어내게 만든다. 평가원스러운 문학, 이건 진짜 흔치 않다. 아무튼 수능 공부할 때 국어를 기출부터 리트까지 보고 이상반 서박 한케이 다 풀어본 내가 봤을 때 혜윰이 이 년 안에 국어 실모계 씹어먹을 것 같다. 혜윰은 시즌 세 개가 나와 있다. 내가 시즌별로 풀어본 리뷰를 말해주겠다. 혜윰은 회차별로 다른 변수를 경험하게끔 구성돼 있다. 어떤 회차는 독서가 어렵고 어떤 회차는 화작이 까다롭고 또 어떤 회차는 의외로 독서론에서 막히게 설계되어 있다. 이게 진짜 실모다. 수능은 항상 변수가 있으니까 미리 여러 경험해두는 게 정말 중요하다. 참고로 모의고사 소개하면 학생들이 연계도 되어 있냐고 꼭 묻는데 혜윰도 연계가 되어 있는 모의고사다. 한 시즌당 삼 회차 구성이고 해설지에는 예상 등급 컷도 깔끔하게 정리돼 있다. 최근 나온 시즌 삼은 난이도 밸런스가 특히 잘 잡혀 있어서 상위권부터 중위권까지 두루 추천할 만하다. 적당히 매콤하면서도 퀄리티가 탄탄하다. 반면 시즌 일은 정말 맵다. 국어에 자신 있는 일 등급 학생들이 훈련용으로 풀면 좋다. 실전 성과는 조금 떨어지지만 한 번쯤 정신 차릴 자극이 필요할 때 추천한다. 시즌 이는 딱 중간 맛 일에서 이 등급 학생들에게 추천한다. 문학은 상대적으로 수월해서 그 시간 세이브하고 난도 높은 비문학을 맛볼 수 있다. 너무 매운 건 부담인데 그래도 진짜 실전 감각은 유지하고 싶다. 그런 학생이라면 시즌 이도 풀어보는 걸 추천한다. 딱 한 개만 풀겠다는 사람은 시즌 삼을 풀어라. 마지막으로 모의고사 풀 때 꿀팁 푼다. 실모 풀 때 바로 적용해봐라. 한 달이면 충분히 체화할 수 있다. 수능 일 교시 국어를 망치는 전형적인 패턴 중 하나는 당황해서 루틴을 깨는 것이다. 긴장되니까 계획 다 잊고 왔다 갔다 문제 푸는 순간 망할 확률이 오만 팔천 퍼센트다. 수능장은 압박감이 엄청나다. 이제 뭘 해야지 하고 생각하며 움직이는 순간 이미 늦는다. 수능은 몸이 기억한 루틴으로 반응하는 시험이다. 그래서 지금 파이널 시즌은 실모를 단순히 푸는 게 아니라 루틴을 세우고 반복 훈련하는 게 핵심이다.
실모를 풀 때는 한 세트 단위로 시간을 반드시 체크해라. 문학은 고전시, 현대시, 현대소설, 고전소설 각각 끊어서 걸린 시간을 기록하고 시험이 끝나면 피드백하면서 평소보다 오래 걸린 파트를 확인해라. 비문학도 마찬가지다. 지문당 문제 풀이 시간을 적어두고 어떤 선지에서 말렸는지, 불필요하게 고민한 구간은 없었는지를 분석해야 한다. 그 피드백이 쌓일 때 비로소 국어 실력이 상승한다. 그리고 실전에서는 순간적으로 집중력이 끊길 때가 있다. 그럴 때 텍스트를 중얼거리며 한자 한자 읽는 습관을 들여라. 몰입감이 확 달라지고 글이 훨씬 잘 읽힌다. 이건 국어뿐 아니라 체력 떨어지는 탐구 과목에도 통하는 팁이다. 또 하나 실수를 줄이는 법. 나는 개인적으로 손가락 걸기를 자주 썼다. 손가락 걸기를 하는 선지만큼은 답을 확정할 때만큼은 지문으로 돌아가 눈으로 확인하는 습관이 있었다. 이 단순한 습관이 실수를 엄청나게 줄였다. 이런 루틴이 있다면 실모 때마다 잘 지켜졌는지 체크하고 안 된 부분은 따로 메모해서 의식적으로 고쳐야 한다. 그게 진짜 루틴의 체화다. 검토 루틴도 마찬가지다. 나는 항상 검토 우선순위를 정해둔다. 수능장에서는 평소엔 안 헷갈리던 것도 괜히 불안해서 시간을 잡아먹는다. 그래서 불안한 문제는 체크, 헷갈리는 문제는 세모, 모르는 문제는 별표. 세 가지 표시로 나눴다. 검토 시간에는 별표부터 역순으로 보는 루틴을 만들었다. 체크 표시한 건 대부분 맞으니까 불안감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다. 이렇게 하면 검토 효율이 훨씬 높아진다. 생각보다 시간이 남는 시험도 있다. 그럴 때 뭘 해야 할지 몰라 허둥대다 검토 기회를 날리는 경우가 많다. 반대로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다. 그럴 땐 미리 비문학 보기 문제는 버린다 같은 대처 시나리오를 세워둬야 한다. 이 모든 건 실모를 통해서 미리 시뮬레이션 할 수 있다. 아무튼 지금 당신이 푸는 실모가 정말 수능을 위한 훈련인지 그냥 무지성 양치기인지 생각해봐라. 수능 전 파이널 실모, 이왕이면 평가원 감각을 흔드는 게 아니라 굳히는 걸 풀길 바란다.